네, 안녕하세요. 점프볼의 비욘드 3x3 진행을 맡은 정진경입니다. 3년 전부터 국내에서 3x3 인기가 많이 높아졌고요. 인기가 높아지면서 한국 3x3도 많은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부터는 대한민국 농구협회 코리아 투어를 비롯해서 KXO 투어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등 세계단체에서 운영하는 대회가, 굵직한 대회가 많이 치러졌고요. 그로 인해서 국내에서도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점프볼에서는 그동안 어디서도 시도해 본 적이 없는 3x3만을 위한 유튜브 컨텐츠에 도전을 하게 됐는데요. 3x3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국내 최정상급 선수들인 이승준, 박민수 선수와 함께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각자 좀 소개 좀 해주실까요? <laughs>
저는 이제 지금 하늘 내린 인재 팀으로 3x3를 이제 뛰고 있는 박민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그 3대3 뛰는 포윈 한솔 레미콘 선수 이승준입니다.
네, 점프볼의 비욘드 3x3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장 궁금해할 수도 있고 가장 모르는 오히려 그런 부분입니다. 이 5대5와 3x3의 차이점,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이 두 분의 선수들과 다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이 3x3를 취미로 하는 분들도 그냥 일반인 분들도 너무 많고, KBL이나 대학에서 5대5 선수 생활을 하다가 전향을 하는 선수들도 있고요. 아직 여자 쪽은 좀 많이 없지만 여자 쪽은 실은 은퇴한, 임의탈퇴라던가 은퇴한 선수들이 3x3를 하는 경우가 종종 나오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 선수들도 그렇고 실은 지도자들도 5대5와 3x3의 차이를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실질적으로 접하지 않으면. 두 분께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많이 다를까요?
어디서 시작할까요?
<laughs> 너무 광범위한가요?
<laughs> 약간 3대3은 5대5는 가족 생각하면 돼요. 근데 그 가족 약간 그 똑같은 피 있지만 완전 다른 거예요.
가족?
약간 그
<laughs> 배다른 가족, <laughs> 배다른 형제.
<laughs>
네.
약간 농구 뭐 콩을 또 들리고 뭐 반코트 하고 뭐 비슷한 비슷한 게 한 10분 동안 뭐 뛰고 21점까지 하니까 좀 제가 느끼는 게 그냥 <laughs> 더 힘들어요.
훨씬 더 힘들어요.
훨씬 더 힘들어요. 10분 동안 사계절 생각하면 돼요.
자, 이것도 뛰어보지 않으면 모르는 <laughs> 사계절이 나왔습니다.
<laughs>
5대5도 저 선수 때도 이제 해보고 했는데 다 힘들었거든요. 근데 재미있는 부분은 어른들이 농구 볼 때 아, 뭐 볼만하면 작전 타임 부른다 막 약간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그런 걸로 보면은 3대3은 작전 타임이 또 한 번밖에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긴박한 상황 속에서 그 순발력으로 대처해야 되는 상황이 엄청 많아요.
그렇죠.
데드 타임이 없으면 바로바로 경기가 진행되기 때문에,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이제 성격이 점점 더 급해지고 있잖아요. <laughs> 빨리빨리 무조건 빨리빨리 끝나고 빨리빨리 해야 되고 이런 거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단판 이제 딱 10분 동안 승패가 좌우되고, 예, 그리고 이제 엄청나게 빠른 속공과 이런 상황이 펼쳐지면서 그래서 팬들이 빨리 좋아하게 되고 금방 또 이제 농구 자체가 룰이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많이 3대3을 좀 좋아해 주지 않나. 빠른 경기력과 이제 이렇게 뭐든지 이제 경기 운영도 그렇고 진행도 그렇고 모든 게 빠르다 보니까 좀 더 찾게 됐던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이 중계를 몇 번 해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보이더라고요.
네.
이 선수들이 5대5에 비해서 훨씬 더 노련미가 있어야 되고 체력도 더 좋아야 되고 기술적인 부분도 훨씬 더 많이 필요하고 또 말씀해주신 대로 이 full court transition은 아니지만 이
음.
음,
공수 전환이 굉장히 빠르잖아요.
네.
쉴 시간이 없이.
음. 네.
그리고 또 감독이 지시하지 않는 <laughs> 그런 경기다 보니까 훨씬 더 선수들의 이런 이해도가 좋아야 될 것 같고, 자, 이 두 분은 처음 3x3 선수를 뛰었을 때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laughs> 그렇죠. 전 어릴 때 길거리에서 3대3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알고 있는 3대3은 FIBA 3, 3x3는 완전 달라요.
달라요?
근데 원래 그 우리 어릴 때 그냥 골 링을 안 맞으면 그냥 골 넣을 수 있잖아요. FIBA는 룰 좀 다르고 첫 경기 3대3 대회 나갈 때 깜짝 놀랐어요. 그냥 뭐 농구 좀 하러 가는 생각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때 체력 조금 더 좋아지는데 근데 너무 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한 경기 끝나고 좀 아 이거 어떻게 네 경기 또 뛰냐 그런 생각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좀 다 못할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재미있었고 이제 좀 뭐 해야 돼요. <laughs> 뭐 빠질 수 없어요. 이제. 예.
못 빠져요.
예. 예. <laughs> 아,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강제로 해야 돼요, 이승준 선수.
약간 뭐 하고 싶은 농구 할 수 있고 감독 없이 좀 뭐 빠르고 좀 너무 좋아요.
<laughs>
재밌어요.
푹 빠져, 할수록 빠지는 것 같아요, 이승준 선수는.
<laughs>
예전에는 이제 그 나바룰이라고 해서 형이 얘기한 것처럼 이제 에어 볼이 나오면 그 공을 잡아서 바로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공격이 되면 수비를 하지만 속공이 없죠.
음,
바로 또 원패스를 주고받아서 이렇게 좀 delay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네.
음,
그런 이제 농구가 이제 옛날에는 이제 엄청 유명했었거든요. 뭐 나이키 대회도 있고 아디다스 대회, 그 아니욱 시대 막 그런 시절에 그런 대회를 류의 룰로 이제 3대3 경기를 많이 했는데, 그러면은 이제 키 크고 이제 힘이 좋은 선수들이 이제 많이 득점을 2점 3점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많이 2점 슛으로만 통해가지고 이제 해서 득점을 해가지고 하면 3점 슛이 그렇게 큰 의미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 FIBA 룰로 하게 됐을 때 이제 큰 장점은 슈터랑 이제 외곽 슛을 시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낮고 빠르거나 약간 이런 선수들이 좀 빛을 또 많이 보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점점 빠르게 되고 골밑슛의 빈도수가 이제 많이 없는, 그래서 체격이 좋고 이런 선수들이 이제 좀 더 힘든 부분이 됐죠. 왜냐면은 앞선 가드들 이제 1, 2점이다 보니까 2점 슛을 많이 먹으면 이제 또 지는 경기의 룰이다 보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대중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나바 룰일 때는 뭐 키 큰 선수들만 이제 좀 잘하는 선수들만 좀 이렇게 있었는데 전 포지션이 두루두루 이제 다 잘할 수 있게끔 그 룰을 적용을 하다 보니까 더 재밌어진 것 같고, 제일 신기한 건 이제 계산을 막 이제 해야 되는 거죠.
하면서.
이제 21 이제 20대 21대 1점을 넣어야 되고 막 약간 그런 상황. 근데 20대 19점일 때가 제일 이제 엄청난 계산을 싸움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뭐 19대 19일 때 1점을 넣으면 공격권 한 번 더 주게 되는데 2점 슛을 넣으면 바로 끝나고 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그 대처 능력 그런 것 때문에 계산을 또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재미가 좀 가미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체력적인 부담이 너무 커서 힘들 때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면서 하기는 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니 처음에 3대3 때 약간 아, 되게 체력 왜 이거 안 되냐, 약간 뭐 트레이닝 엄청 많이 했고 원래 생각하는 게 좀 뭐 체력 뭐 나이 있지만 좀 뭐 체력 좀 나쁘지 않았는데 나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근데 보니까 월드 투어 나갈 때 다른 선수 보니까 아 똑같고 <laughs> 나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뭐 전 세계 1등 있는 선수 더 힘들어요. 근데 와 오케이 이거 3대3은 원래 힘든 스포츠예요.
네.
저희도 저희만 힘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월드컵 대회 그 네덜란드 승주형을 같이 나갔을 때 투에르코 뭐 어디 푸에르코 무슨
<laughs> 그쵸? 푸에르토리코?
푸에르토리코.
아, 아,
네, 푸에르토리코인가? 아닌데 뭐 있는데 그 팀이 한 명이 다쳐가지고 세 명이 뛰었거든요. <laughs> 끝나고 누워버렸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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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세 명이 다. <laughs> 그 한 명이 힘들어가지고 숨이 넘어가서 와 그냥 끝나고 악수도 못하고 그냥 누워버렸어요.
그렇죠.
그냥 그 정도로 이제 힘든 스포츠죠.
네, 저도 보면 실은 이 WKBL도 트리플 잼이라는 3x3 경기를
그쵸. 네.
음.
이벤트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약간 이런 체력 부담이 지금 말씀해주신 것보다는 덜해요. 왜냐면 선수들 부상이나 이런 이 정식적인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 네네.
그래서 저도 중계를 하면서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실제로 국제대회를 보면 선수들이 저렇게 타이밍이나 볼이 데드됐을 때 저렇게 멀쩡할 수가 없다. <laughs> 정말 바닥 진짜 쓰러져 있거나 말도 하기 힘들 정도의 그런 체력 소모를 받거든요.
아, 느낀 게 그 너무 힘들고 타임아웃 부를 때 그냥 말보다 그냥 <laughs> 약간 항상 뭐 그런 타임아웃 좀 불렀어요.
그쵸? <laughs>
말 좀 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너무 힘들어서 그냥 물 좀 좀 쉬고.
힘들어.
그래 너 예.
재밌는 거는 한 명이 이제 벤치에 앉아 있고 세 명이 뛰는데 <laughs> 세 명이 동시에 바꾸려고 가요.
그쵸?
<laughs> 교체 타임, 데드 타임 때 세 명이 다 가.
<laughs> 눈치 싸움 하더라고.
그러면 제일 힘든 사람이 쉬어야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팀워크도 좀 이기적이면 안 될 것 같고 내가 힘들다고 나만 쉬면 안 될 것
맞아요.
네.
음.
같고 서로 눈치 싸움 선수들이 하기도 하지만 서로 이 호흡을 맞춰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실제로 중계를 준비하다가 영상을 예선 경기부터 한 팀의 결승 경기를 봤는데 이 선수의 얼굴이 예선 때와 <laughs> 결승 때는 진짜 천지 차이가 나더라고요.
아, 그쵸.
근데 여기 볼이 정말 이렇게 패일 정도로 체력 소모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보니까 가방 안에 경기 끝나자마자 뭐 아미노, 뭐 회복템, 뭐 프로틴 드링크 좀 진짜 필요해요.
맞아. 진짜 필요해요.
네.
그래서 이 건강 운동 식품의 후원이 <laughs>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물만 마시면 뭐 대회 못 해요.
네.
뭐 다른 거 좀 진짜 필요해요. 약간 그 다른 선수 다 보니까 끝나고 뭐 마시냐, 어떻게 체력 항상 궁금하는 거예요. 그런 게 좀 없으면 좀.
저도 한번 이렇게 뜯어서 먹고 있는데 승준이 형 이렇게 옆에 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쟤 뭐 먹나? <laughs> 형 왜 안 주고 왜 니만 먹어? 약간.
<laughs>
<laughs>
그렇구나. 근데 그게 이렇게 먹으면 바로 반응이 그래도 괜찮아요?
네, 뭐 심리 생각하는
괜찮아요?
그죠, 네.
모르겠는데 좀 약간 <laughs> 네.
안 먹는 것보다 낫겠죠. <laughs>
그럼 두 분이 생각했을 때 이 5대5와 다른 가장 큰 재미 요소는 뭘까요? 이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
제 생각은 3대3은 이런 매력 있잖아요. 5대5는 감독, 코칭 스태프는 뭐 다른 게 다 있잖아요. 근데 자기 좋아하는 플레이어, NBA 보니까 뭐 카이리 어빙, 케빈 듀란트 뭐 자기 뭐 좋아하는 플레이 하고 싶은 플레이 다 해요. NBA 벤치 보니까 카이리 어빙 같은 선수 많이 없잖아요. 그 식으로 3대3은 모든 선수, 만약에 내가 슈터 뭐 언제든지 슈터 던질 수 있고, 아니면 뭐 기술 뭐 드리블 좋아하는 선수, 뭐 민수처럼 뭐 크로스오버 이렇게 뭐 다 할 수 있잖아요. 언제든지 편하게 하고 싶은 농구 좀 할 수 있잖아요.
하고 싶은 농구.
네.
눈치 뭐 안 봐도 되니까 감독 없이 그냥 그게 좀 제일 재밌어요.
네.
3대3.
선수들끼리 좀 창의적으로 플레이를 재밌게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있겠네요.
음,
같은 경우에도 좀 팬들을 위한 농구를 좀 많이 했었던 게 그때 이 백패스나 크로스오버 하려고 드리블 뭐 이제 레그 스루를 좀 치면 니 혼자 농구해?
음,
<laughs> 그렇죠.
진짜 엄청 많아. 항상 그랬어요. 니 혼자 농구해부터 해가지고 잡으면은 뭐 개인 기술을 부릴 거 없이 패스를 해야 됐고, 백패스를 했는데 시도를 했는데 만약에 미스가 나면 제가 이제 입이 좀 돌아가 있죠. 이렇게 살짝. <laughs> 진짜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겁나서 진짜 이거 하면은 겁나니까 못했었는데 여기 나오면 제가 원하는 플레이하고, 그러니까 승준이 형 같은 경우에는 덩크를 하면 열광하잖아요. 그럼 작은 선수들은 백패스나 이런 크로스오버를 했을 때 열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래야지 좀 재밌어 하니까. 저가 덩크를 이제 막 시합 중에 하기가 진짜 쉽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걸 하는 거고, 승준이 형은 기회가 될 때 이제 해가지고 이제 팬들을 좀 열광할 수 있는 농구를 하다 보니까 미스 나면 우리 팀한테 딱 3명한테만 미안하면 되잖아요. 미안. <laughs> 근데 5대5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한테 미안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런 부분이 좀 부담감이 좀 덜해서 재밌는 농구를 좀 많이 해가지고 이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부분들.
네.
두 분이 했을 때 지금 FIBA도 이 연령대별 이 3x3를 많이 발전시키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언더 18, 23살 종목도 만들었고, 고등학교 엘리트 우리나라도 지금 3x3 출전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국내 대회에서 이 도전하는 선수들이 늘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현역 5대5 선수가 3x3를 경기를 했을 때 어떤 도움이 될까요? 5대5에. 왜냐하면 어떤 지도자들은 5대5, 3x3하고 5대5 못해라고 예를 들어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말을 하는 지도자가 분명히 있을 건데, 지금 많이 트렌드가 바뀌었거든요. 어떤 도움이 될까요? 3x3 경험을 하면 5대5에 도움이 되는 부분들?
제 생각은 제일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지 자신감.
자신감.
약간 3대3을 하면 워낙 좋아하는 플레이 하면 middle shoot, driving 아니면 백패스 아니면 모든 게 약간 자신감 좀 생길 수 있잖아요. 약간 5대5 하면 자신감 있는 선수는 많은데 근데 자신감 쉽게 쉽게 올라가는 선수 되게, 되게 힘든 거예요. 근데 3대3을 하면 만약에 슛을 뭐 몇 개 들어가고 크로스오버 뭐 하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으면 할 수 있다 그런 느낌이 있으면 자신감 올라가고 다시 5대5로 가면 그 자신감을 가져가면 더 좋은 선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은.
드물죠. 결국에 그 기술, 스킬 부분이 많이 늘 수 있다라는 얘기도 되겠네요.
네, 네.
저는 직접 들은 사례로는 이제 좀 친한 선수가 이제 SK 나이츠의 이제 김준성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저번에 대회 때 SK 나이츠가 우승을 했어요. 전자랜드를 이기고 우승을 했는데 그때 친구가 얘기한 게 이제 D리그에서 뛰면서 좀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거기를 이제 우승하면서부터 팀 훈련에 이제 하는 집중도나 이제 자신감 자체를 너무 많이 얻었다고 들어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그때 코치진 분들이 따라오셨지만 원하는 플레이 크로스오버랑 막 이런 거를 많이 해가지고 자신감을 좀 얻은 것 같아요.
음,
솔직히 말하면 5대5에서는 이제 용병을 넣고 이제 시작을 한다든지 볼 자체가 파생되는 게 이제 센터나 용병부터 시작이 되는데 3대3은 기본적으로 이제 앞선에서 이런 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pick and roll이나 pick and pop도 센터를 넣어주고 시작하는 공격하는 이제 그런 농구는 거의 없고 pick and roll에 의한 가드로부터 이제 파생되는 공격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선들이 뒷선이야 뭐 어쨌든 용병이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KBL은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것 같은데 3x3는 이제 앞선 농구를 좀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그런 분들이 이제 얻어서 가면은 더 그런 큰 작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어떨까요? 왜 5대5는 이 풀코트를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3x3는 이 하프코트에서만 진행이 되는데 이 차이는 어떻게 느끼세요?
음. 반코트? 처음에 생각했던 게 더 쉬워요. <laughs> 반코트니까.
<laughs>
그 생각을 좀 잘 못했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다는 말씀이시죠?
<laughs> 예. 3대3은 더 보니까 똑똑한 농구 좀 해야 되니까 만약에 계산을 뭐 민수 그렇게 얘기했고 계산을 잘 못하면 게임을 칠 수 있잖아요, 쉽게.
똑똑하게. 맞아요.
근데 약간 항상 뭐 농구 좀 생각해야 되니까 똑똑한 스마트 농구.
힘든 거는 이제 지금은 많이 나아졌는데 예전에 이제 협회에서 대회를 했을 때 10시 경기예요. 아침 2시, 그 다음 2시예요. 그 다음 6시예요. 운동화를 8시간 동안 묶고 있어야 돼요.
너무 힘들죠.
<laughs> 엄청 힘들었고 대기 시간도 길어서 진짜 힘들었는데 지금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시간을 줄여져가지고 좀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좀 괜찮아졌거든요.
맞아, 맞아.
제일 힘든 거는 이제 하루에 3경기 같은 경우에 하면은 진짜 힘든 경우가 많이 있고 한 게임 한 게임을 다 쏟아부어야 되는 상황인데 그걸 하루에 3경기를 하니까 힘든 거고 이제 이 전 시간에 얘기했듯이 만약에 이제 국제대회를 나가서 qualifying을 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한국 대표로 아시안컵 대회를 나갔는데 qualifying이 6개 조 6개 조 저희가 5경기를 했어요. 메인 드로우에 진출을 했거든요. 그때 1위에. 만약에 결승까지 하면 저희가 10경기를 뛰는 거예요.
와,
근데 메인 드로우에 뛰는 사람들은 예선 2개, 8, 4결 그러면은 5개, 5경기.
음,
경기차가 많이 나네.
그런 경우가 이제 좀 많이 힘든 부분이 있죠. 이제 일단 엄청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경기 수가 좀 많아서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몸이 풀렸다가 한 경기 끝나고 다음 경기를 위해서 또 몸이 또 식죠. 다시 또 뛰어야 되니까 부상이 좀 위험해요. 그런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초반에 봤을 때, 2019년도쯤 봤을 때는 이 몸싸움도 굉장히 심했고 심판 콜도 어느 정도의 몸싸움이나 여러 가지를 인정을 해줬잖아요.
음.
그 부분은 어떤가요?
맞아요.
5대5랑도 그 부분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쵸. 약간 자기 나라의 모든 나라의 파울 콜 스타일 있잖아요. 그럼 만약에 우리 프랑스 갈 때 세르비아, 일본, 중국, 한국 뭐 플레이 스타일 되게 틀려요. 3대3은 더 그렇고 익숙하지 않은 선수 되게 힘든 거예요. 시작할 때 아, 이거 뭐야, 파울 안 불려요?
<laughs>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파울 안 하면 뭐 어떻게, 이거 무슨 농구? 아, 그런 생각했어요. 익숙해지면 약간 아, 이거 파울 아니다, 신경 안 써도 되니까. 그런 선수 처음에 첫 대회 티 나요. 아, 뭐 농구 뭐 3대3 많이 안 했구나.
그쵸.
<laughs> 근데 우리는 야, 뭐 당연하지, 그건 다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런 생각 좀 빨리 익숙해지면 편하게 3대3 할 수 있어요.
근래에 어때요? 이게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이 되고 나서 조금 완화가 됐다고는 저는 들었거든요.
네네.
올림픽 정신이 약간 페어플레이 정신으로 가는 거라 판정콜을 조금 더 완화시켰다라고 들었는데 그 부분은 좀 체감하시나요? 네?
네, 뭐 해외 경기를 봤을 때도 그렇고 유럽 선수들끼리 막 진짜 힘이 진짜 좋은 센터들끼리 붙으면 와, 장난 아니거든요. 진짜 파울을 안 불어요. 그래서 이제 싸우는 경우도 이제 허다했었고 예전에 승준이 형, 동준이 형이랑도 같이 이제 제가 중국의 대회를 한번 나간 적이 있어요. 나가가지고 승준, 동준 형들이 키가 크니까 중국 선수들이 막으려고 막 잡아 당기고 유니폼 막 그때 찢어지고 막 약간 이런 경우도 많이 있었는데 너무 안 부니까 싸움이 나니까 이제 이게 정식 올림픽이랑 아시안 게임의 정식 종목이 채택되면서 FIBA에서 이제 농구 같은 농구를 좀 해야 된다 그래서 파울을 좀 완화해서 이제 국제 이제 FIBA 심판들한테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 우리나라에서 이제 심판 김총수 심판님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FIBA 통해서 전해 들은 거는 이제 파울 콜을 5대5 같이 소프트하게 이제 불어야 된다.
네.
그러면은 이제 눈살 찌푸려지는 이제 그런 경기력들이 안 나오니까 팬들도 좋아하고 선수들도 오히려 더 부상 없이 이제 시합을 뛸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완화됐다고 생각해요. 작년에 올림픽 저기 어디지 가든5에서 경기를 열었었는데 콜을 진짜 잘 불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수들끼리의 뭐 이런 격한 뭐 이런 몸싸움도 많이 없었고 콜을 불어버리니까 그래서 파울을 많이 하면 3x3는 엄청 안 좋잖아요. 7개부터 two shot이죠.
그렇죠.
그다음에 10개부터는 공격권까지 주니까 파울을 진짜 안 하게 되고 계속 농구 같은 농구다운 농구 경기를 하다 보니까 팬들이 진짜 많이 와서 봐주셨는데 좋아하시더라고요.
경기권. 이런 차이점들이 5대5랑은 조금 다른 차이점이 있는데, 그러면 조금 다른 질문인데 5대5에서 조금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던 선수들이, 예를 들면 KBL에서 뛰었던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3x3 무대로 넘어와서 활약이 좋은 선수들이 꽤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방덕원, 김동우 선수 같은 경우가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결국에는 3x3 국가대표로 지금 발탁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크잖아요. 그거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선수들이 제가 development 때문에 약간 이 선수 약간 저 일찍으로 뭐 이런 기술도 배울 수 있고, 네, 이 선수 좀 나중에 좀 배울 수 있고, 덕원이도 키 워낙 크니까.
예. 네.
근데 약간 3대3 들어갈 때 새로운 기술 좀 아니면 그런 연습 좀 했고, 특히 한국의 빅 맨들 그냥 골 밑에 가서 hook shot만 하고 아니면 뭐 스크린 콜이고 빠지고 그런 연습 많이 하면 3대3은 잘 안 돼요.
시킨 것만 하고. <laughs>
3대3 들어도 이제 덕원이 뭐 슛도 좋아지고 이제 잘 움직이고 이제 드리블까지 다 뭐 이런 모든 기술 다 좋아졌잖아요. 그 얘기했고 뭐 자신감 좀 올라왔고 이제 그런 3대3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선수들.
하면 할수록 이 기술이나 이 실력들이 향상이 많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두 분이 보실 때 현재 KBL에서 활약하는 선수들 중에, 뛰고 있는 선수들 중에 3x3에 적합한 선수들이 있을까요?
이 친구는, 이 선수는 3x3 넘어오면 잘하겠다, 더 잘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
벤치 멤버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뭐 김준성 선수 같은 경우에도 자신감을 얻었기 때문에 3대3에 한번 또 재미를 봐서 그런 선수 이제 가드 역할에서 뭐 pick and roll이랑 이런 기술적인 부분도 있고 리딩을 할 수 있느냐, 조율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이제 그 친구가 있다고 보고요.
네.
김훈 선수가 이제 또 워낙 3대3에서 넘어갔으니까 지금 DB에 있죠.
김은, 네.
그래서 그 선수도 있고, 그다음에 지금은 게임을 많이 뛰는 선수인데 3대3 이제 한번 했던 박인태 선수가 또 뛰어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죠.
KBL보다 <laughs> 요즘에 <laughs> wkbl 더 잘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아유, 네.
그러면 남자 선수보다 아마 여자 선수 더 알고 있기 때문에.
팀에서 한번 뽑아보시죠.
예, <laughs> 그 3대3 생각하면 그 우리은행 포인트 가드 김진희 생각하는 거예요.
이미 이 경험이 있어요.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대표팀에 합류를 했었었고요.
그렇죠. 생각하면 아시안 게임 갔다 와서 약간 새로운 스포츠 좀 배웠고 이제 좀 자신감 많이 올라왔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번 시즌 너무 잘하고, 네, 약간 아시안 게임 때문에 이제 뭐 새로운 경험도 더 느꼈고 자신감 많이 올라왔나 봐요. 약간 자기 뭐 좋아하는 플레이 스타일 하니까 너무 편하고 좀 자연스럽게 농구하는 거예요. 거의
김소니아랑
가장 기다리던.
<laughs>
<laughs>
에이스니까요.
팀 소니아도 <laughs> 네.
저는 가장 적합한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미 루마니아 대표로 활약을 하고 있지만 그 부분이 가장 안타깝죠.
루마니아에서도 에이스였잖아요.
아니 모든 선수들이 뭐 만약에 뭐 triple jam 생각하면 그 선수들이 잘하면 재밌게 기술 좀 배웠고 이제 다시 팀을 들어가서 좀 도움이 좀 많이 되고.
아무래도 기술적인 향상이 많이 가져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two-man game이라던가 개인기를 많이 보여줘야 되니까 3x3를 경험을 하면 기술적으로 많이 향상이 된다라고 계속 얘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음, 음, 네.
두 분을 통해서 이렇게 5대5와 3x3의 차이를 들어보니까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두 종목이 어떻게 보면 조금 다른 종목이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같은 종목이 아니라 각각의 종목으로 볼 수 있겠고, 점프볼의 비욘드 3x3는 앞으로도 이 팬 여러분들과 많은 선수들에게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도록 많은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점프볼의 비욘드 3x3 이 영상을 매회차 보시고 유튜브 점프볼 TV에서 시청을 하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매회차 추첨을 해서 상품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 상품이
사인볼.
그리고 이태원 나이키 비비타운에서 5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드립니다.
이 두 가지 상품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